그러나 우리가 국가의 질서가 먼저 있고 그 다음 언론 집회, 언론 출판 집회 결사, 종교 사상 표현 양심의 자유가 있는 거예요. 자유라는 뜻은 의무를 다한 사람만이 주장할 수 있는 권리. 뭐 헌법 20조에 종교의 자유가 명백히 보장되어 있지만 헌법 37조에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는 언론, 인간의 언론의 종교의 자유를 적절히 제한할 수 있다. 뭐 이게 우리 헌법이에요. 그렇죠? 뭐 우리가 마음대로 사업할 자유가 있지. 집회 결사, 사업할 자유가 있어요. 결사의 자유가 있는데 회사 만들 자유가 있지만 이것도 공공의 이익을 해친다. 그러면 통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들어놓은 단체가 뭐죠? 공정거래위원회요. 그래 안 그래요? 언론 마찬가지야. 언론심의위원회가 있어요. 언론중재위원회 있어 없어요? 말하면 뭘 좀 지나치면은 통제하는 거예요. 국가가 최우선이 되고 공익이 최우선이니까 우리가 조금 통제받는다고 해서 서운하게 생각하지 말자 이거야. 당분간은 우리는 국가 시책에 호응해 가면서 코로나 정국을 이겨나가야 되겠죠? 우리 한민족은 920번의 전쟁을 겪으면서 한 번도 다른 나라를 쳐들어가지 않았죠? 다른 나라 쳐들어가려다가 그냥 뒤돌아온 사람 있죠? 이성계. 위화도 회군했죠? 우리 장군들은 가능하면 다른 나라를 치면서까지 나라를 지킨다 뭐 이런 개념은 없어. 쳐들어오는 사람들만 막자 뭐 이런 개념이야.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다른 나라를 막 쳐들어가서 땅을 뺏자 뭐 이런 사람들이 아니야. 아주 온순한 민족이고 평화를 사랑하는 민족이야. 그러나 우리가 920번의 침범을 받으면서도 우리는 다른 나라를 쳐들어가지 않아. 이순신이가 군대를 이끌고 일본을 쳐들어갔나? 안 갔잖아요. 오는 것만 막았어. 오는 것만. 절대 쳐들어간 장군이 아니야. 맞죠? 그러니까 우리는 조상들이 어떤 환란이 와도 우리 조상들의 인내심과 참을성과 남을 해코지하지 않겠다는 거. 우리가 오손도손 사는데 그거를 해코지 하려고 하면 우리는 분연히 일어나서 이걸 막아야 돼. 그렇죠? 그런 걸 우리가 막았지만은 우리는 다른 민족을 죽여가면서 우리 행복을 찾겠다. 그런 이스라엘 민족 같은 민족 아니죠?
이스라엘 민족은 여러 민족 진영을 쳐들어가야만 되게 돼 있었어. 그 쳐들어갈 때마다 누구의 핑계를 대서 하나님을 핑계댄 거예요. 저 나라를 하나님이 먹으라고 그랬다. 여리고성 튼튼히 성 만들어서 행복하게 살고 있는 사람들을 가가지고, 야, 이건 우리 하나님이 너가 다 내쫓아버리고 가지라고 그랬어. 좀 약간 이상하지 않아요? 거기에는 꼭 하나님이 들어가. 근데 여리고성에 있는 사람들은, 여리고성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몰라. <laughs> 아니, 우리 조상이 너그 성을 뺏으라고 그랬대. 그래, 성을 일곱 바퀴를 돌면서 나중에 성이 무너져 안 무너져? 들어가가지고 그냥 여리고성 사람 다 때리 죽이고 모든 전시물을 다 뺏었어. 아, 그 사람들 재산을 전부 약탈한 거야. 그걸 전리품이라고 그래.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민족은 그걸 전리품이라고 그래. 아, 그 남의 잘 살고 있는 성을 쳐들어와서 다 뺏어가지고 그 전리품이래. 그것도 자기들이 뭐라고 그러는지 알아? 그건 하나님한테 다 바치라고 그랬다. 하나님한테 다 바치지, 그걸 개인이 착취하면은 저주가 내린다고 성경에 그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이스라엘 민족들이 바쳤나? 안 바쳐. 다 막 돈에 환장한 거야. 뭐니 뭐니 해도 머니라고. 중국 사람들이 믿는 신이 무슨 신이라고 그랬어요? 달러신. 달러만 있으면 중국에는 안 되는 일이 없어. 아무리 고위공직자라도 달러만 갖다 주면 통과. 달러만 주면 통과야. 그 달러가 신이야. 뭐 다른 신은 전부 가짜래. <laughs> 내가 지구에 오니까 내 라이벌이 무슨 신이야? 또 신이 하나 있더라니까? 물질 신이 있는 거야. 이 사람들이 전부 재물을 섬기고 있어, 재물을. 그러니까 내 최고의 라이벌은 재물이야. 신이 오니까 <laughs> 사람들 눈동자가 전부 재물 쪽에 가 있어. <laughs> 재물 쪽에. 나는 미친 사람이야. 사기꾼이야. <laughs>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내가 지구에 올 때, 야, 이거 내 아닌 신이 여기 제일 라이벌이 이거 물질 신이구나. <laughs> 어떻게 보면 달러 신이지. 중국 사람들이 섬기고 있는 유일한 신은, 유일신은 달러 신이라고. 그러니까 우리 <laughs> 민족도 아주 돈신을 그렇게 좋아해. 그래서 돈신에 빠진 사람들이 허경영을 바라보일까? 안 보이겠죠? 그런데 내가 오니까 대한민국 비행기가 막 가는데 추락을 하고 있는 거야. 비행기가 불이 났어.
고장이 난 거야. 그런데 아무도 비행기를 못 고치네. 뭐 역대 대통령들이 아무리 고쳐봐야 되나? 그러니까 5천만 명이 탄 비행기가 막 허공에 저 높은 상공에서 추락을 해가고 있는 거야. 저 밑에 땅이 보여. 그런데 내가 왔죠? 근데 갑자기 비행기 뚜껑이 팍 열리더니 흰 옷을 입은 사람이 비행기 안에 팍 뛰어들어오는 거야. 그게 나야. <laughs> 맞아, 맞아요. 그러더니 가더니 비행기를 뚝딱 하고 고쳐버려. 좋아, 안 좋아요? 그러면서 조종관을 탁 잡더니 그냥 비행기를 안착을 시키기. 좋아, 안 좋아요? 그 조종사가 자세히 보면 허경영이에요. <laughs> 아, 거짓말 같죠? 그러니까 그 조종사가 한반도에 착륙한 거야. 비행기 안에 들어오니까 전부 돈 달러씩만 모셔놓고 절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전부 다. 그리고 그 비행기 조종관을 잡고 쩔쩔매고 비행기를 못 고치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지금 정치인들이야. 그런 조종사들을 그냥 전부 정신교육대 나중에 다 보내버리죠. 그리고 사람들은 전부 살려달라고 비명 지르고 손에는 돈을 쥐고 앉아있는 거예요. 자기 전재산, 보물을 들고 있는 거예요. 그거 가지고 있으면 사나? 비행기 추락하면 그거 가지고 살 수 있나? 살 수 없는 거야. 그러니까 저 백궁을 가는데 여러분들이 이 하늘궁을 한번 왔잖아. 한번 오면은 백궁의 문턱에 들어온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간신히 지구가 불이 났는데 거기서 구해져 가지고 여기 온 거예요. 저쪽은 불타고 있어. 그 여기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9천억 번, 9천억 번 태어나야 그 중에 한 사람이 백궁을 갈 수 있어. 인간이 9천억 번 윤회를 해야 한 사람이 백궁 갈 정도 돼. 그랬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내봐가지고 9천억 번 윤회도 안 하고 백궁 가 안 가? 레벨이 무한대가 무무가 돼서 안 돼서. 이거는 정확한 증거야. 그리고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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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